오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어, 다윗과 그와 함께하는 사람 그 육백 명은 사울 왕을 피해서 이제 그일라에서 십 광야로 피신했습니다. 어, 앞서 십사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이 하루도 빠짐없이 다윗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자신을 매일 찾으려는 이스라엘 왕으로 인해 다윗은 더 이상 찾을, 어, 피할 곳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 사울보다 사실은 더 크신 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격려하시고 보호하시는지를 증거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어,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숨어야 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사람을 본 다윗의 그 심정은 어떠했겠습니까? 어, 생명의 위협 속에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줄 만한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가 바로 요나단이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본문은 요나단을 의도적으로 사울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과 또 다윗을 위로하는 그의 아들 요나단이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기지 않으시기 위해 사울이 다윗 가까이 이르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기 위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다윗 가까이 이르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의 위치를 들키지 않기 위해 철저한 보안을 유지했을지라도 요나단에게만큼은 자신의 위치를 사전에 공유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시기에 요나단이 찾아왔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요나단이 찾아온 목적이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현재 다윗의 상황과 심적 상태는 하나님을 의지할 힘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우리도 놓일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힘도 소망을 품을 여유도 고개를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여력이 없이 기진맥진한 상태에 놓일 때 우리는 스스로 그 힘겨운 상황에서 헤쳐나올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태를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요나단과 같은 위로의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장소에서 만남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도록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하나님 사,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요나단은 다윗에게, 요나단이 다윗에게 전한 위로의 말은 세 가지 내용이었습니다. 첫째로 사울이 결코 다윗을 죽이지 못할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처한 상황을 누구보다 정확하고 바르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다윗을 두려움에 빠지게 하였는지 그리고 다윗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기에 생사가 불투명한 이 순간 이처럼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시켜주는 말은 없을 것입니다. 둘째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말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로서 자연스럽게 사울에 이어 왕이 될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는 시선을 언제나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바라볼 때 그저 목숨을 피해 도망치는 도망자로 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세상에 보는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시선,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위로자가 바로 요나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나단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자신의 아버지 사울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지금 사울은, 사울은 다윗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지금 이기지 못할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요나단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언약을 맺습니다. 다윗은 광야의 떠돌이 생활로 또 요나단은 왕궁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만남은 이 둘의 마지막 만남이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새로운 왕국의 이인자로 다윗을 섬기려 했던 그의 소망도 사라지게 됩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은 아낌없이 도움을 베풀고 가장 힘겨운 시간 위로해준 사람으로 평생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의 은혜 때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이 원하는 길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도움의 손과 위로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광야의 수풀로 찾아가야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십 사람들의 문자적인 표현은 몇몇 십 사람들입니다. 즉 십 사람 전체도 그리고 그 대표단도 아닌 몇 사람이 사울을 찾아와 다윗의 거처를 알리고 사울을 도와 다윗을 소탕할 것을 지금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사울에게 받을 보상을 기대했거나 혹은 앞서 사울의 놉 성읍을 몰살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 때문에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사울은 이들에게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다른 사람을 축복한다는 것은 사실 어이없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사울은 실제로 십 사람들이 다윗의 위치를 알려주는 이 상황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증거로 삼았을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원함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원함이 이루어졌다고 하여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될 수도 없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무엘서 전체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의 대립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에 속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이시고 사울을 낮추시는 것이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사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멸시하고 이용하려 했던 자신의 태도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길을 고집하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는 사울처럼 하나님과 사람을 기만하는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나의 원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다윗은 지금 다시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십사람은 사울의 눈이 되어 다윗의 위치를 지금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사울은 이제 산 하나를 두고 다윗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의 조력자들로 인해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는 절박한 상황에 놓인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익명의 전령이 나타나 사울에게 블레셋의 침략 소식을 전합니다. 이 때문에 사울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기 위해 다윗에 대한 추격을 멈추게 됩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도우신 것입니다.
마온 황무지에서 사울의 군대에 거의 잡힐 뻔한 다윗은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그곳의 이름을 셀라하마느곳, 즉 분리하는 바위라고 불렀습니다. 다윗은 바위로 된 산을 사울이 넘을 수 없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시면 이스라엘의 최고 권력자인 사울도 결코 그 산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사울의 추격을 가까스로 피한 다윗은 이제 엔게디 요새로 이동합니다. 엔게디는 사해가 내려다 보이는 바위산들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은 사울의 기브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바위 지형으로 군대의 진입이 어려운 위치입니다. 더구나 엔게디는 오아시스였기 때문에 물과 식물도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 다윗을 격려하고 위로하시고 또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 우리 하루를 허락하시고 위로하시고 또 보호의 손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의 원함이 아닌 하나님의 원하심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깊은 절망에 빠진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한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와 섬김을 기억하며 이제 낙심한 이웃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주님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울과 그를 돕는 사람들이 아무리 다윗을 붙잡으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다윗을 결코 해할 수 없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로 하나님의 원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